자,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DHTV입니다. 여기가 바로 달천강에서 가장 뭐 고기가 잘 나온다. 그리고 이쪽에 사자가 많이 나온다. 아주 많은 말들이 나오고 있는 바로 그 하수 처리장. 여기는 하수 처리 물이 바로 직결로 들어오는 곳입니다. 여기가 바로 저 앞에 물 내려오는 게 보이지만은 이 처리장에서, 폐수 처리장에서 이거를 처리를 해가지고 일로 방류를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요 구간에는 거의 냄새가 많이 나고, 그래서 청정을 원하는 조사님들이 여기서 절대 낚시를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방송 DHTV가 이쪽 이 달천강에서는 최고로 고기가 잘 나온다는 포인트인데, 일단은 이번 육사대회가 여기서 지역을 선정하는 바람에 좋은방송 DHTV가 촬영을 하긴 하는데, 우리 좋은방송 DHTV 구독자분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은 여기서 낚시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냄새 나는 걸 감안하셔야 되고, 그리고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은 낚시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예, 왜냐하면 저도 냄새에 민감하다 보니까 두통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한 30분 있어 봤는데, 그래서 여기는 제가 권하는 곳은 아니고요. 일단 대피싱을 여기서 하다 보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쪽을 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를 하시라는 뜻으로 오늘 영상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합니다. 여기 달천강 하수처리장 바로 앞에 여기 다리, 오른쪽 다리서부터 왼쪽 코너 돌아가는 데까지가 원래 붕어가 많이 붙는다고 다들 얘기하시는데, 아무리 붕어가 많이 붙어도 이런 물에서 낚시하는 거는 좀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좋은방송 TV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권하지 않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얼마나 와요? 메다 나와요? 메다? 수심 얼마나 와요? 80? 예. 그래갖고 총 수심이 얼마나 와요? 아, 80. 총 수심이 80 정도 나오네. 그리고 말풀이 좀 중간에 있어가지고 말풀에 걸리면 또 안 내려가네요.
그냥 아예 그냥 50이나 60대 던져가지고 말풀 건너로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여름 특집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탄금호 그리고 남한강, 달천강 이 세 군데의 사자 포인트를 집중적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 영상 또 소개해드렸던 이곳 바로 종말처리장, 충주시의 모든 하수물을 여기서 종말 처리장, 마지막 처리장인데, 이 처리장에서 나오는 물이 바로 이 영상을 보시는 바로 이 위치의 물이 매일 쏟아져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름에 날이 더워 가지고 들어가서 물이 악취가 좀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고기가 나오긴 나오고 있는데, 많은 강태공님들이 이쪽 달천강에서 4자 포인트라고 다들 얘기를 하시는데, 저희 취재팀에서 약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앉아서 캐스팅을 해봤는데 너무 냄새가 심해서 두통이 심하고, 그래서 여기는 우리 구독자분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는 권하는 거는 좀 생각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앉아서 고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되겠지만은 냄새에 민감하신 우리 시청자분이나 구독자분들은 여기서 하시면은 일단 두통이 발생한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영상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좀 더 달천강에서 깨끗한 곳에서 피싱을 하고 싶다 그러면 바로 코너를 돋으면은 데크가 있는데 데크를 벗어나서 2km 정도 밑으로 내려가면은 아주 깨끗한 물로 구성되어 있는 포인트가 아주 좋은 곳이 많이 있습니다. 그쪽에 자리를 잡고 하시는 것이 공기도 좋고, 그리고 앞에 확 트여 가지고 너무 시원한 바람이 많이 들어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좋은방송 TV 오늘 영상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다음 영상도 바로 준비해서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